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복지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복지 길잡이 지은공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어르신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기초연금 이야기입니다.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드리는 매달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의 지원금입니다. 하지만 신청했는데 탈락되는 경우 이유도 모르고 억울하게 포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초연금에서 탈락하는 가장 흔한 세 가지 이유를 쉽게 풀어 설명드리고 혹시 탈락하셨더라도 다시 신청할 수 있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본인뿐 아니라 부모님, 이웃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혹시 지금 기초연금 신청을 앞두고 계신 분, 아니면 이전에 탈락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초연금은 국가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노후생활 안정을 위해 드리는 지원금입니다. 그런데 아무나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딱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입니다. 만 육십오 세가 되어야 기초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만 나이는 실제 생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 년 팔월생이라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신청이 가능한 거죠. 이 나이 기준은 자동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주민등록상 생년월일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소득 인정액 기준입니다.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한 달에 얼마나 수입이 있고 어떤 재산을 갖고 계신가를 모두 더해서 평가한다는 뜻입니다. 소득 인정액은 다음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실제 소득인 예를 들어 국민연금, 근로소득, 이자소득 등 재산의 소득 환산액인 집이나 예금, 자동차 같은 재산을 매달 소득처럼 계산한 금액. 이 둘을 합쳐서 소득인정액이라고 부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일 인 가구는 월 이백이만 원 이하여야 하고 부부가 함께 신청하면 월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 기준을 초과하면 탈락됩니다. 나는 소득도 없고 연금도 안 받는데 왜 탈락이지? 하시는 분들, 혹시 집이나 땅, 예금이 있으신가요? 이 재산들도 환산해서 가상의 소득으로 본다는 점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예금이 일억 원 있으면 이걸 매달 육십만 원 정도의 소득으로 간주합니다.
일억 원을 한꺼번에 쓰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계산하지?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지만 국가에서는 어르신이 언제든지 그 돈을 꺼내 쓸 수 있다고 보고 그만큼 생활에 여유가 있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어르신에게 드리는 제도이기 때문에 평가 기준이 생각보다 까다로운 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도 함께 점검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탈락 이유는 바로 집이나 땅 등 부동산 재산 때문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돈도 없고 연금도 없다고 하시지만 오래된 집 한 채만으로도 기초연금에서 탈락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국가는 그 집의 가치를 돈처럼 환산해서 계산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재산의 소득 환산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를 갖고 계시다고 해봅시다. 이 아파트의 공시가격이 삼억 원이라고 하면 국가는 매달 약 육십만 원의 가상의 소득으로 계산합니다. 이 금액이 아까 말씀드린 소득 인정액에 더해지면 단독 가구 기준인 월 이백이만 원을 훌쩍 넘게 되고 결과적으로 기초연금에서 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나는 그 집에 그냥 살고 있을 뿐인데 왜 소득으로 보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국가는 집이 있으면 필요할 경우 팔아서 생활비로 쓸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주거 목적이어도 그 재산이 많으면 소득처럼 간주하게 되는 거죠. 그럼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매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공시가격이 새로 발표됩니다. 만약 올해보다 내년에 집값이 낮아졌다면 그만큼 소득 환산액도 줄어들게 되므로 다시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거주용 주택은 일정 금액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 기준으로 약 일억 사천만 원까지는 공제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건 자동이 아니라 신청자가 직접 확인하고 요구해야 적용됩니다. 공시지가보다 실제 시세가 훨씬 낮은 경우에는 감정평가서나 보충 자료를 제출해서 조정 요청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집이 있으니까 무조건 탈락이야 라고 단정하지 말고 정확한 계산과 상담을 통해 조정 가능성을 찾아보시는 겁니다. 두 번째 탈락 사유는 자녀가 부모님께 보내주는 생활비 송금입니다. 아드님이나 따님이 매달 일정 금액을 어머님 통장에 넣어드리는 경우 많죠. 이게 왜 탈락 사유가 될까요? 국가는 그것을 정기적인 수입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딸이 매달 삼십만 원씩 꾸준히 보내드리면 그건 단순한 용돈이 아니라 월 삼십만 원의 고정 수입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 금액이 소득 인정액에 포함되면 기초연금에서 탈락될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죠? 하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자녀의 도움이 매달 들어오니까 그만큼 생활이 가능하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정기적인 송금은 피하셔야 합니다. 매달 날짜까지 딱 맞춰서 들어오는 돈은 소득으로 잡히기 쉽습니다. 둘째, 비정기적인 방식으로 도와주세요. 예를 들어 병원비가 필요할 때 한 번에 드리거나 명절이나 생신에 한 번씩 드리는 방식은 소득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셋째, 송금 목적이 병원비나 긴급 생활비였다는 걸 증빙하면 예외 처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료 영수증, 병원 입원 내역 등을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넷째, 자녀가 대신 결제해주는 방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들이 부모님 휴대폰 요금을 직접 결제하거나 식료품을 사드리는 방식으로 간접 지원하면 소득에 잡히지 않습니다. 가족이 도와주는 게 오히려 불이익이 되는 제도라니 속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칙을 알면 피해갈 방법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탈락 사유는 배우자의 소득입니다. 기초연금은 부부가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청할 때는 부부의 소득과 재산을 함께 평가하기 때문에 한 분이 소득이 있으면 다른 분이 탈락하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예를 들어 아내는 소득이 전혀 없지만 남편이 국민연금으로 매달 백육십만 원을 받고 있다면 그 금액 하나만으로도 단독 가구 기준을 훌쩍 넘게 됩니다. 결국 아내는 기초연금에서 탈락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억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국가 입장에서는 부부는 경제적으로 서로 도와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합산 기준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럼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부부가 따로 거주 중일 경우 주민등록 등본상 주소가 다르면 별도 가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각각의 소득과 재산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배우자의 소득이 일시적 소득이라면 예외 적용이 가능한지 상담받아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단기간 일한 경우, 중단된 소득인 경우 등은 소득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민연금 외에 기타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등 다양한 소득 항목이 정확히 계산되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종종 소득이 이중으로 계산되거나 잘못 입력되어 탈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남편과 아내가 동시에 신청하실 경우 두 분 모두 수급 가능하더라도 한쪽 금액이 깎이는 구조일 수 있습니다.
꼭 담당자에게 두 분 중 누가 먼저 받는 게 유리한지 상담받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기초연금은 한 번 탈락되었다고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조건이 바뀌면 언제든지 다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공시가격이 하락했을 때, 자녀의 송금이 끊겼을 때, 배우자의 소득이 줄어들었을 때, 이런 변화가 생기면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년 기초연금 심사는 바뀐 데이터를 기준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예전에는 안 됐지만 지금은 된다는 사례도 많습니다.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주민센터 방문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 전화 상담 예약도 가능합니다. 또한 소득인정액 모의 계산 서비스도 있으니 내가 받을 수 있는지 미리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출했던 자료가 잘못 계산되었거나 누락된 부분이 있었다면 변경 신고나 이의 신청을 통해 다시 심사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한 번 탈락됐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조건이 바뀔 때마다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 탈락의 세 가지 주요 이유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첫째, 살고 계신 집이나 땅 같은 부동산 재산이 기준보다 높게 평가되는 경우. 둘째, 자녀가 부모님께 드리는 생활비 송금이 정기적인 소득으로 간주되는 경우. 셋째, 본인은 소득이 없더라도 배우자의 소득이 합산되어 기준을 넘게 되는 경우. 이 세 가지가 많은 어르신들이 탈락하게 되는 대표적인 이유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억울하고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생활이 넉넉하지 않은데 이런 것까지 계산해서 탈락시키나. 이런 속상한 마음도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런데요, 제도라는 게 참 딱딱하죠. 숫자와 기준으로만 따지기 때문에 실제 생활 형편을 다 반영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도를 잘 알고 그 기준 안에서 준비하고 대응하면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한 번 탈락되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해마다 재산평가 기준이 바뀌고 소득 조건도 변동이 있기 때문에 내 상황이 달라지면 언제든지 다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엔 안 됐어도 올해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 몰라서 못 받았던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꼭 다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나는 옛날에 기초연금 신청했는데 떨어졌어 하고 그대로 포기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꼭 이 내용을 알려드리세요. 기초연금은 단지 몇만 원의 현금 지원이 아닙니다.
이건 어르신들의 노후 안전을 위한 국가의 약속입니다. 매달 생활비에 보탬이 되고 의료비나 공과금에도 큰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제도입니다. 또한 기초연금을 받으면 그 외 다른 복지 혜택도 더 쉽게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건강보험료 감면, 난방비 바우처, 문화 혜택까지도 기초연금 수급 여부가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본인의 권리를 찾는다는 마음으로 꼼꼼히 확인하고 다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은공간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복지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복지 정보 저희가 계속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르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필요한 복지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